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저도 그래. 어디서?
난 신제품 언니는 기간 한정품.
음,
맛있죠?
음,
<laughs> 언니,
음, 음.
슈가 파우더도 핑크야.
이치고 크림. 음, 음.
언니도 왜 디저트를 먹니?
에? 음.
응. 응.
너무 오랜만에 먹었어.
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쿠키슈보다 이게 더 이런 게 많은 것 같아.
음, 음,
근데 언니는 거의 안 나고 나만 나.
어,
<laughs> 맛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
음. 여기서.
언니 이거 너무 얇지 않아? 바지가?
음, 음.
언니도 안에 한 겹 더 있어? 뭐가? 옷이?
아이스가 있어.
스타킹? 레깅스? 나도 안에.
음. 이거 없으면 못, 못, 못 입어.
아, 이거 너무 얇아 보여.
음, 음, 맞아, 맞아.
걔는 버리고, 얘는 내가 뭔가에 쓰겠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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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드라이아이스로.
응.
이렇게 빨리 보내줘서 아쉽긴 하지만, 이거 물 넣으면 그거 된다?
아, 그래. 어, あの, 숙소에서 그냥 놓고, これが 젤리 돼. 젤리 되면은 다시 쓸 수 있어.
아, 아, 그래.
어, 그러니까 집에서 가지고 가고, 그냥 내, 아, 냉동고에 넣으면은 이렇게 다시 더 되니까.
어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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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되게 신기한 거다. 음, 드라이 아이스가 아니네, 이거는?
드라이 아이스 아니야.
음,
ただちょっと濡れるから気をつけて。溶けていく、い、いくから。うんうん、おうおう。
이치요.
うん。
음.